풀꽃 나태주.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구석의 히키남이에요. 아, 지금 제 머리가 많이 지저분하죠? <laughs> 최근 연습하고 있는 공연에서 제 캐릭터 때문에 머리랑 수염을 자르지 말아달라 하더라고요. 아, 그런데 어제 수염은 도저히 못 참고 한번 밀어버렸습니다. 오늘 영상을 키는 이유는 제가 새로운 책을 들고 왔어요. 음, 이거는 리딩보다는 책 소개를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시가 나에게 살라고 한다. 이 책을 엮으신 분은 나태주라는 시인인데 아마 시 풀꽃으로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이번에 그분이 새로운 책을 내셨습니다. 책 소개를 한번 읽어볼게요. 한때 병마와 싸우며 죽음의 문턱에 이르기도 했던 시인 나태주. 그가 극한 상황 속에서 자신을 일으킨 시, 삶을 위로하고 다시 살아갈 힘을 주었던 국내 시 백십사 편을 담았다. 윤동주 시인의 별 헤는 밤에서부터 이병률의 내 마음의 지도까지 우리 문학사의 길이 남을 국내 시 백십사 편이 나태주 시인의 안목과 목소리로 서술된다. 백십사 편의 시마다 그때 다하지 못한 마음을 덧붙였고 나태주 시인의 개인적인 경험과 에피소드 등을 함께 엮어 삶의 깊이에서 오는 따뜻한 위로와 감동을 전한다. 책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한쪽에는 시가 적혀 있고요. 다른 한쪽엔 나태주 선생님 생각이 적혀 있습니다. 그럼 소개는 그만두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봄은 고양이로다. 이장희. 꽃가루와 같이 부드러운 고양이의 털에 고운 봄의 향기가 어리우도다. 금방울과 같이 호동그란 고양이의 눈에 미친 봄의 불길이 흐르도다.
고요히 다물은 고양이의 입술에 포근한 봄 졸음이 떠돌아라. 날카롭게 쭉 뻗은 고양이의 수염에 푸른 봄의 생기가 뛰놀아라. 생전에 자주 만났고 가까이 따랐던 박용래 시인은 당신이 좋아하던 선배 시인들의 시를 말해주었다. 어떤 시는 줄줄이 외우기도 했다. 그런 시인 가운데 한 사람이 이장희 시인이다. 시를 줄줄이 외우고 있었다. 나아가 이장희 시인은 자신의 호인 고월이란 말을 시 작품 안에 차용해 넣기까지 했다. 하지만 이장희 시인은 시집 한 권이 안 될 정도로 시의 편수가 많지 않은 시인이다. 사정이 그렇다 해도 그의 시들은 편편이 눈부시다. 천재성을 발휘하고 있다. 특히 위의 시가 그렇다. 매우 감각적이고 예각적이다. 과장도 꾸밈도 없이 단도직입적으로 사물 안으로 들어가 본질을 잡아낸다. 날렵한 사냥꾼 마냥. 세월이 가면. 박인환. 지금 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그 눈동자 입술은 내 가슴에 있어. 바람이 불고 비가 올 때도 난 저 유리창 창밖 가로등 그늘의 밤을 잊지 못하지. 사랑은 가고 과거는 남는 것. 여름날의 호숫가, 가을의 공원, 그 벤치 위에 나뭇잎은 떨어지고 나뭇잎은 흙이 되고 나뭇잎에 덮여서 우리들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 지금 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그의 눈동자 입술은 내 가슴에 있어. 내 서늘한 가슴에 있건만. 오십 년대 한국전쟁을 치르고 황폐한 서울의 스산한 거리에서 멋쟁이 시인으로 통했던 분이 박인환이다. 밥보단 막걸리를 많이 마시고 술보단 시를 더 많이 사랑했던 시절의 시인이다.
당시 명동 거리의 한 술집, 거기서 몇 사람 지인들이 모여 술 추렴을 하다가 그 자리에 동석했던 사람들이 노래를 한번 지어보자 그래서 탄생한 시가 바로 이 시다. 절망적인 시대 속에서도 낭만과 인간의 최소한의 꿈을 잃지 않으려는 안쓰러운 마음의 파동이 절로 느껴지는 시다. 이런 멋스러움과 여유 속에서 인생은 잠시 시름을 놓고 아름다움을 꿈꾸어도 좋으리라. 해바라기의 비명, 함형수. 나의 무덤 앞에는 그 차가운 빗돌을 세우지 말라. 나의 무덤 주위에는 그 노란 해바라기를 심어달라. 그리고 해바라기의 긴 줄거리 사이로 끝없는 보리밭을 보여달라. 노란 해바라기는 늘 태양같이 태양같이 하던 화려한 나의 사랑이라고 생각하라. 푸른 보리밭 사이로 하늘을 쏘는 노고지리가 있거든. 아직도 날아오르는 나의 꿈이라고 생각하라. 함형수란 시인, 시단 활동이 길거나 활발했던 시인은 아니다. 하지만 이러한 좋은 시 하나 남겨 그 이름이 영원하다. 시의 편수도 많지 않아 시집 한 권을 제대로 묶을 수도 없다. 그런 점에서 이장희 시인과 비슷하다. 행간이나 연 구분도 없이 그냥 줄글처럼 이어진 다섯 개의 문장이다. 문장 형식도 명령어투로 투박하다. 그런데도 이렇게 아름답고 황홀하다. 왜 그럴까? 어쩌면 그건 이 시가 유언시라서 그런 것은 아닐까. 사람은 누구나 죽는다. 죽을 때 두고 가는 말이 유언이다. 스님들은 그걸 좀 더 좋게 오도송이라고 말씀한다. 젊은 날의 유언, 지켜질지 안 지켜질지 모르면서 내놓는 유언. 그러기에 그 유언은 한없이 눈부시다. 내 마음을 아실 이. 김영랑.
내 마음을 아실 이, 내 혼자 마음 날같이 아실 이. 그래도 어데나 계실 것이면 내 마음에 때때로 어리우는 티끌과 속임없는 눈물에 간곡한 방울방울, 푸른 밤 고이 맺는 이슬 같은 보람을 보밴 듯 감추었다 내어드리지. 아, 그립다. 내 혼자 마음 날같이 아실 이. 꿈에나 아득히 보이는가. 향 맑은 옥돌에 불이 달아 사랑은 타기도 하오려만 불빛에 연긴 듯 희미로운 마음은 사랑도 모르리. 내 혼자 마음은. 시에서 첫 문장은 신이 주시는 선물이다 라는 말이 있다. 어찌 그런 문장이 누구에게나 항영 허락되겠는가. 하지만 시를 읽다가 문득 그런 문장을 만날 때가 있다. 정신이 번쩍 드는 순간이다. 그럴 때마다 난 생각해본다. 왜 내가 생각하고 있던 문장이 여기에 와 있는 거지? 이걸 내가 썼어야 하는 건데 이미 누군가 써버렸네? 그것은 실망이고 쾌재이고 또 야릇한 기쁨, 감동이다. 내 마음을 아실 리가 그렇고 중간에 이르러 내 혼자 마음 날같이 아시리는 더욱 그렇다. 나룻배와 행인. 한용운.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당신은 흙발로 나를 짓밟습니다. 난 당신을 안고 물을 건너갑니다. 난 당신을 안으면 깊으나 얕으나 급한 여울이나 건너갑니다. 만일 당신이 아니오시면 난 바람을 쐬고 눈비를 맞으며 밤에서 낮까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물만 건너면 나를 돌아보지도 않고 가십니다. 그려.
그러나 당신이 언제든지 오실 줄만은 알아요. 난 당신을 기다리면서 날마다 날마다 늙어갑니다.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처음 이 시를 읽은 것은 열여섯 고등학교 학생일 때 애틋한 연애시로 읽혔다. 알고 보니 승려 스님의 시. 더구나 시인은 삼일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삼십삼 인 가운데 한 분. 가장 선명한 독립운동가요. 불교 사상가. 표면적으로는 연애시지만 스승과 제자의 도리를 담고 있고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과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 사랑에도 지치고 시들할 때는 이런 시를 읽으면서 마음을 달래고 위로를 받을 일이다. 이처럼 좋은 시는 적용 범위가 넓다. 자유롭고 평화롭고 향기까지 품고 있다. 저 인내를 보라. 저 지극한 기다림과 희생을 보라. 마음이 저절로 넓어지리라. 이 시는 내 평생의 날들을 인내하는 스승이 되고 이정표가 되기에 충분했다. 내 소녀 오일도. 빈가지에 바구니 걸어놓고 내 소녀는 어디 갔느뇨. 박사의 아지랑이 오늘도 가지 앞에 아른거린다. 시가 굳이 덩치가 크고 울림이 클 필요는 없다고 본다. 얼핏 철부지 소년이 붓을 들어 아무렇게나 썼을 것 같은 이 한편의 시. 왜 이 조그만 시가 오래도록 가슴에 남아 사라지지 않는 것일까? 앙증맞다. 사랑스럽다. 맑고도 곱다. 다만 아름다움 그것뿐이다. 작은 것이 오히려 크고 부드러운 것이 오히려 세차고 말없는 것이 오히려 많은 말을 하고 있음을 이런 시가 말해주고 있다.
시인에게는 이보다 더 크고 우렁찬 시가 있고 덩치가 큰 시가 있으리라. 그런데도 이 시가 오래 생명을 갖는 것은 시가 어때야 하는가를 본질적으로 보여주는 웅변이다. 언어가 그림이 된 까닭이기도 하다. 청포도 이육사. 내 고장 칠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알알이 들어와 박혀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흰 돛단배가 곱게 밀려서 오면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따먹으면 두 손은 함뿍 적셔도 좋으련. 아이야, 우리 식탁엔 은쟁반에 하얀 모시 수건을 마련해 두련. 민족시인, 애국시인, 지사시인으로 불리는 이육사 시인에게 이런 시가 있다는 건 하나의 이변이고 기적 같은 일이다. 어쩜 이렇게도 입에 척척 달라붙는 문장이 있을까? 그만큼 이 시는 모국어의 말맛과 리듬을 잘 살려 쓴 작품이라고 하겠다. 나긋나긋 정다운 청유형의 문장 안에 살가운 인간애와 자연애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다. 아, 이런 작품은 얼마나 우리의 가슴을 푸르게 했던가. 실상 칠월은 청포도의 계절이 아니다. 그런데도 시인은 칠월을 청포도의 계절이라고 했다. 실수일까? 아니다. 음력 칠월을 말함이다. 그래서 독자들은 양력 칠월을 청포도의 계절로 인식한다. 시의 위대한 명령이다. 옛 이야기 구절 정지용.
집 떠나가 배운 노래를 집 찾아오는 밤 논둑 길에서 불렀노라. 나가서도 고달프고 돌아와서도 고달펐노라. 열네 살부터 나가서 고달펐노라. 나가서 얻어온 이야기를 닭이 울도록 아버지께 이르노니 기름불은 깜빡이며 듣고 어머니는 눈에 눈물을 고이신 대로 듣고 이치대던 어린 누이 안긴 채로 잠들며 듣고 웃방 문설주에는 그 사람이 서서 듣고 큰 독 안에 실린 슬픈 물같이 속살대는 이 시골밤은 찾아온 동네 사람들처럼 돌아서서 듣고 그러나 이것이 모두 다 그 예전부터 어떤 시원찮은 사람들이 끝맺지 못하고 그대로 간 이야기여니 이 집 문고리나 지붕이나 늙으신 아버지의 착하디 착한 수염이나 활처럼 휘어다 붙인 밤하늘이나 이것이 모두 다 그 예전부터 전하는 이야기 구절일러라. 한국 현대시의 아버지로 불리는 정지용 시인. 이 시인의 시를 읽지 못하고 시인이 된 나 같은 세대는 문학적으로 불행한 세대들이다. 좀 더 일찍 그의 시를 읽었더라면 시의 뼈대 자체가 달라졌을 것이다. 아, 성유화를 알알이 비추어 보며 신라 천년의 푸른 하늘을 꿈꾸노니. 이것은 중학교 국어 교과서에 나온 정지용 시인의 시 구절이다. 그것도 시인의 이름을 밝히지 않고 그냥 알파벳 C이라고만 소개되어 있었다. 위의 시는 시인이 생전 출간한 어떤 시집에도 들어있지 않은 작품이다. 왜일까? 어쩌면 이 시가 시인 나름 감상적이란 생각 때문에 그랬던 건 아닐까?
그런 만큼 나에겐 더욱 마음 따스하게 정이 가는 작품이다. 별 헤는 밤, 윤동주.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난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 합니다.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해는 것은 쉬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씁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님. 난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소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폐, 경, 옥 이런 이국 소녀들의 이름과 벌써 애기 어머니 된 계집애들의 이름과 가난한 이웃 사람들의 이름과 비둘기, 강아지, 토끼, 노새, 노루, 프랑시스 잠, 라이너 마리아 릴케 이런 시인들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아슬이 멀듯이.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 난 무엇인지 그리워 이 많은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내 이름 자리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버리었습니다. 나는 밤을 새워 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계획다. 우리나라 사람치고 윤동주란 시인의 이름과 그의 시 별 헤는 밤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그만큼 이 시는 국민적인 지지를 받는 작품이다. 윤동주 시인은 천구백사십일 년 그의 나이 이십사 세 때 연희 전문학교를 졸업하면서 그 기념으로 칠십칠 권의 시집을 내고자 했다. 그러나 그 꿈이 막히자 자필로 필사하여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이름으로 세 권의 시집을 만든다. 이때 시집을 선물 받은 정병욱이란 분의 보관본이 뒷날에 남아 오늘날의 윤동주 시집이 되었다. 청년의 풋풋한 동경과 사랑이 함뿍 담긴 시, 시인의 일대기가 담긴 듯한 시. 지금도 읽으면 그 젊은 윤동주 시인을 만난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나태주 시인이 엮은 시가 나에게 살라고 한다 일부분을 읽어봤습니다. 사실 제가 아직 어려서 그런지 어, 시집을 읽어야지 읽어야지 마음은 먹고 있었는데 사실 실행해 본 적이 없어요. 저한테 이런 좋은 기회를 주신 출판사 넥서스에게 감사드리고요. 이번 기회에 우리나라 문학사에 길이 남을 이런 주옥 같은 시들을 한번 가슴에 새겨봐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힘든 시국에 거친 마음을 만지는 시, 그리고 사람을 살리고 사랑과 동행하는 이런 시집을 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줘서 고맙고요. 다들 멋진 하루가 되시길.